오, 독특하다. <laughs> 이렇게 잡아보세요. 이렇게. 오늘 남편들 이걸 해드리면 체취가 많이 바뀌어요. 네. 이렇게. 근데 여기를 잡으려면 용기가 생겨요. 너무 지저분해요. 어, 냄새나고 끈끈하고. 와, 그 다음에 이 차가 어딜 것 같아요? 남편의 여기를 만지면 진짜 싫다. 우리 남편이 날 여기를 만져주면 날 진짜 사랑하는 거다가 첫 번째 겨드랑이. 두 번째 어딜 것 같아요? 턱 요 라인. 지금 만져보세요. 엄지 있는데 턱 라인을 만져보세요. 여기 뾰족한데 요 라인. 그러면 어때요? 기름기가 남달라요. 그쵸? 여기 때가 정말 많이 모여요. 그래서 노폐물이 안 나가면 귀 뒤에서 이거 만져보세요. 끈적끈적하죠? 끈적끈적하면서 냄새나요. 그래서 여기가 세 번째. 여기에 뽀뽀해줄 수 있는 뭐 냄새까지 맡아봐. <laughs> 냄새 나요. 여기까지 뽀뽀해줄 수 있는 남편은 상 줘야 된다. 발보다 더 지저분한데. 예, 여기에요. 그래서 샤워할 때 여기를 꼭 닦아야 돼요. 그리고 샤워할 때 꼭 닦아야 되는 데가 어딜 것 같아요? 나 냄새를 좀 잘 안 나게 하고 싶다? 여기에요. 여기를 마사지 하세요. 여기는 노폐물, 호르몬이 활성화되지 않으면서, 그래서 나이 들면 어때요? 여기가 늘어지게 되죠.